주황맨 오면 만날 수 있어요. 주소는 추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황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너무 하고 싶었어요. 이건 너무 하고 싶었는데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인기가 많은가 봐요. 인기가 엄청나게 많은지 정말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택배가 도착하자마자 바로 가지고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과연 여러분들 뭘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따라오세요. 자, 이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희 주소도 다 나와 있어서 잘 뜯어야 돼요. 주소도 나와 있는데 주황맨 오면 만날 수 있어요. 주소는 추왕입니다. 짜자잔. 보이나요? 거의 뭐 보물창고 같은데 이 안에 엄청난 것들이 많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이거는 뭐지 이거? 이거는 너무 예뻐요. 핑크색인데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것도 말랑인가 봐요. 아이 귀여워. 크기가 요 정도예요. 아이들하고 함께 놀 비누방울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이건데 하나는 상자가 뜯어져서 왔네요. 이게 말랑인가? 말랑말랑? 이 느낌이라서 말랑인가요? 귀엽긴 한데 이 안에 있는 건데 이게 종류별로 있더라고요. 이거는 동물 말랑이래요. 동물 말랑이고 이거는 그냥 작은 거, 작은 거. 이건 한 개에 거의 한 300원? 300원 정도 줬던 것 같은데 이것도 안에 뭐 이렇게 들어가서 붙어 있어요. 꿀꿀이 같이 생겼는데 내 친구처럼 생겼는데. 그리고 이거는 찐득이볼, 찐득이볼, 에어 찐득이볼 같아요. 이거는 이거 심쿵란인데 점토로 된 심쿵란이라서 말랑이 느낌이 나는데요. 오, 제대로 한번 놀아보실까요? 행복하다. 이건 뭐지? 아, 이것도 다음에 쓸 거구나. 다음에 쓸 거. 이렇게 항상 여러분들 열심히 하는 주황맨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한 번만 해주세요. 지금 구독자가 2명밖에 없어요. 저하고 감독님하고 2명밖에 없으니까 구독 좀 눌러주세요. 부탁 좀 드릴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말랑이를 한번 가지고 놀아볼까요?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자, 이렇게나 많은 말랑이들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물론 말랑이가 아닌 것도 있지만 말랑이 종류래요. 말랑이 종류인데 이렇게 많네요. 코끼리네요. 코끼리인데 귀여워요. 만지면 촉감이 진짜 말랑말랑하네. 진짜 진짜 말랑말랑해. 오, 근데 이거 너무 세게 당기면 끊어질 것 같은데요? 그냥 이렇게 노는 게 단가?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오, 이거는 곰이요. 오, 이거는 더 푹신푹신한 것 같아요. 아, 이거 마카롱 그거구나. 마카롱 모양의 말랑인데 이것도 아무 생각 없이 만지고 있는 건가? 이렇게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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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럭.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만지면 노란색이 검은색 되겠는데요? 남자친구들보다는 확실히 여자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 작은 거 병아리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가까이 있는 친구들이 있으면 선물을 해주고 싶다. 이것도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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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찌 찌 찐 찐 찐 찐 찐 찐 찐 찌 찌. 이것도 찌 말랑 말랑이. 항상 주황맨은 얘기하지만 말랑이를 갖고 다녀요. 여기 이렇게 말랑이를 여기 잘 안 보여? 말랑이를 갖고 다니거든요. 이게 말랑말랑. 여기도 말랑말랑, 여기도 말랑말랑, 여기도 말랑말랑, 다 말랑말랑 말랑말랑 하거든요. 비닐에 이렇게 붙어있어요. 찐득볼. 자, 오, 찐득찐득해. 이거 근데 이거 잘못하면 터지겠는데? 아, 찐득볼. 어디 갔어? 없어졌다. 찐득볼이 벌써. 하나 또 뜯으면 돼. 아, 이거 됐다, 됐다. 찐득볼. 와. 근데 이거 바닥에 한번 떨어졌더니 먼지가 많이 붙네요. 이거 방 청소할 때도 좋겠는데? 엄마가, 야, 너 뭐 하는 거야? 방 청소하는데요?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걸 물로 닦으면 되겠죠? 뽕뽕 뽕. 와, 이거 천장에도 이렇게 붙여도 되겠다. 여기가 천장이 너무 높아서 안 되지만 이렇게 약간 찐득찐득해요. 찐득찐득. 이렇게 그냥 갖고 노는 건가 봐요. 이렇게. 자, 마카롱인데 색깔만 달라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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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롱. 이거는 노랑색 병아리 마카롱. 아니요, 나는 노랑이라고 해. 너는 분홍이라고 해. 난 주황이라고 해. 자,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이 마카롱이에요, 마카롱. 오, 이 느낌이, 이 소리가 들리나? 이렇게 뭔가 이렇게 찐득찐득해요, 느낌이. 오, 이 말랑이 이게 찐득찐득한데 이게 늘어나기도 하는데 너무 많이 늘리면 찢어질 것 같아요. 근데 굳이 안 만져도 이 마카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책상 위에 예쁘게 이렇게 장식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여자친구들한테 선물해주고 싶다. 자, 코알라 말랑입니다. 찌. 오! 많이 늘어나는데? 찌. 자, 코알라 얼굴이 찌. 이렇게. 오, 생각보다 많이 늘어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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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늘어나. 자, 이것도 말랑이래요. 이것도 말랑인데.
코알라 말랑이입니다. 이거는 아까 봤던 코끼리. 색깔 민트색, 민트 초코. 너무 이쁘다 이거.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네. 아니요, 난 코끼리라고 해. 넌 누구니? 난 올해 5살인데 너는 몇 살이니? 나는 39살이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재밌겠다. 아니요, 난 코끼리라고 해. 넌 이름이 뭐니? 난 주황맨이야. 난 코끼리인데 코가 점점 길어지고 있어. 작은 모양들이 되게 많아요. 네. 이렇게 돼지 모양도 있고요. 귀여운 토끼 모양. 엄청나게 많습니다. 다 선물해주고 싶다, 진짜. 아, 다음에 주황맨 만나면 이거 갖고 다닐게요. 주황맨 보면은 얘기해주세요. 이거 하나 줘야겠다. 집에 나가서 다 가져가야지. 자, 이 그토록 만져보고 싶었던 바로 심쿵란. 점토로 된 심쿵란입니다. 댓글 달아주셨거든요. 이게 느낌이 좀 더 좋다는, 오, 진짜. 뭐지? 이거 약간 찹쌀떡 만지는 느낌인데? 몰캉몰캉, 말랑말랑. 오, 안에 진짜 하얀색 점토가 들어가 있어요. 점토가 아니 가루인데? 굳어있지 않아. 가루야, 가루. 가루가 이렇게. 오. 오, 그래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네. 이거 빨간색. 색깔이나 이런 거 봤을 땐 얘는 그냥 딱 봐도 장난감 같아 보여요. 그냥 말랑이 심쿵란 같아요. 참 이게 근데 이렇게 놀아보지만 이 많은 걸 구하긴 했지만 이게 왜 다 품절이고 매진일까요? 다 왜 이거 이렇게 많이 사는 거지? 이걸로 이렇게 찌 찌 이거 두 개, 두 개. 이거 운동도 되겠는데? 찌. 와, 이렇게 되는구나. 이 많은 이 말랑이들. 저는 이렇게 구하긴 했습니다. 구하긴 했는데, 그냥 이거보다는 색칠 공부하는 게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 그렇다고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나쁘다는 건 아닌데, 이게 근데 스트레스 해소다고 하는데 이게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 건가? 나는 먹어야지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던데. 타다는 이 말랑이를 이렇게 구해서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말랑이를 사고 동생하고 싸우지 않고 아빠하고 엄마하고 같이 노는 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 이거 너무 재밌는데, 이거? 이게 노는 방법 찾는 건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여러분들 또 핫하거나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놀아볼 테니까요. 여러분 주황맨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황!